우리 시편 백사 편입니다. 시편 백사 편. 백사 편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시편 백사 편은요, 일 절부터 그 하나님의 창조의 그 아름다움, 하나님이 얼마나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는지, 또 세상의 그 피조물들의 그 정교함, 그리고 웅장함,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쭉 읽다 보면 그 구절 구절 우리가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 짧은 시간에 전부 살핀다는 것은 어렵고요. 특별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시인이 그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아름다움과 웅장함과 정교함과 그 세미함과 하나님이 얼마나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셨는지 이 모든 것들을 그가 노래하고 그 마지막에 그가 이제 했던 고백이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삼 절 보시면은요. 내가 평생토록 <clears throat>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아, 우리가 이 정도 되면 신자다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어떤 환경이 와도 어, 그냥 묵직한 시선으로 주님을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평생토록. 그냥 여호와께 노래하는 게 아니라 평생토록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일생 동안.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은 평생 하는 거예요. 내가 뭐 좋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눈이 와도 비가 와도 찬양, 바람이 불어도 찬양, 비가 오지 않아도 찬양, 바람이 불지 않아도 찬양. 여기서 뭐 눈, 비, 바람, 폭풍, 여러 가지 풍랑, 이런 모든 비유는 다 비유죠. 그렇죠? 우리 인생에 시시각각 다가오는 희노애락, 이 모든 것들, 그런 바람이 불어온다 할지라도 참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할 때 어떤 뭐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할 때 그 사람에게 생각을 듣잖아요. 그렇죠? 그 기쁜 일이 되었든 어려운 일이 되었든 아니면 뭐 우리가 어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이런 이제 그 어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떤 대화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꼭 생각하셔야 돼요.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 순간의 어떤 그 임기응변이나 말이 아닙니다. 그가 살아온 삶의 결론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집사님 요즘 어렵죠? 그런데 내가 살다 보니까 내가 이 나이 되어서 내가 살아오다 보니까 인생이 늘 고난이더라고. 그런데 그 고난 잘 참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 이 말은요, 어, 우리가 그 쉽게 하는 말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엇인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상대방에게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뭐 장황하게 내 인생 결, 인생 전체를 그냥 뭐 두 시간 동안 얘기한 다음에 이런 얘기를 툭 하는 게 아니라 그 짧은 시간에 상대방에게 그 내가 살아온 인생에 그렇게 내가 주님 앞에서 완벽한 인생을 살지를 못했지만 그런 내가 살아온 인생을 내가 종합해서 그냥, 그냥 뭐 우리가 수건 물 묻혀가지고 쭉 짜면 그냥 물 한 컵 쫙 나오듯이 우리의 삶의 결론을 그에게 딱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도 살아보니까 인생이라는 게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니고 좋은 날은 얼마 없고 인생이 늘 고난이더라고. 그런데 잘 참으면 복이 와. 이건 삶의 결론입니다. 그럴 때 그 말을 듣고요. 아, 권사님, 제가 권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제 생각이 짧았네요. 제가 참 이렇게 짧다니까는요. 그래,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야, 이 집사님이 잘 성장했구나. 이 청년이 잘 성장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말 쉽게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모든 말은 생각에서 나오고 생각은 그 사람의 마음이고 그 마음은 그가 그때까지 살아온 삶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바꾼다는 게 어렵습니다. 참 어려워요. 오늘 시인도 왜 어려움이 없었겠어요? 그렇죠?
인생은 그 자체가 고통이거든요. 우리가 아이들이 어머니로부터 태어날 때 울면서 태어나거든요. 울지 않으면 막 때리지 않습니까? 속에 있는 거 다 뱉어내야 되니까. 아이는 물 속에 살다가 물이 없는 세상에 나오는 거잖아요. 이, 이것 자체가 죽음입니다. 물고기를 바다에서 살던 걸 꺼내가지고 그냥 딱 내놓으면은요, 얼마 있다 바로 죽습니다. 그냥 그 아주 예민한 물고기는 얼마 있다 죽어요. 왜냐하면 살던 세계가 물의 세계인데 물이 없는 세계에 나와가지고 이제 허파를 가지고 공기를 호흡해야 되는 그런 세상에 나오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태어나는 것 자체부터가 이제 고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삼십삼 절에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평생토록 노래하지만 더 나아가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참 멋진 표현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제 자신을 생각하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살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오늘 하루 선물로 받은 삶이라고 하는 어, 이 도화지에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살아가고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인생 살면서 우리의 삶에 그리는 건 전부 은혜거든요. 은혜. 전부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오늘 하루 주신 겁니다. 오늘 하루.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삶이라고 하는 도화지에 우리 인생의 크레파스를 들고 거기에 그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무슨 노래를 부를 것인가? 가급적 기쁜 노래를 부르세요. 할렐루야. 기쁜 노래를 부르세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아주 작은 것에도 굉장히 예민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창조하셨거든요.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가급적 기쁜 노래를 부르세요. 그 기쁜 노래라는 게 우리 마음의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주님께 돌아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또 이웃을 만나는 관계에서 야, 저분은 어떻게 저렇게 기쁜지, 저분은 어떻게 어려움이 있을 텐데 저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지. 오늘 다윗이 평생토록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노래하리이다.
삼십사 절 다 함께 읽죠. 시작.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그렇게 살면 평생 찬양하고 사는 동안 주님을 노래하면 그런 나의 기도를, 그러니까 우리 찬양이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시인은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누가? 하나님이. 그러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습니다. 시인은 끝까지 저는 뭐 즐겁다, 찬양한다, 노래한다 여기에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라요. 오늘 시인은 보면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있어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게 신앙입니다. 하나님 붙드는 것. 그러니까 노래의 이유, 기도의 이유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신앙 얼마나 놀랍습니까? 어제 우리 교회의 청년 두 명이 고집사님에 의해서 교회에 이렇게 뭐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건 둘째 치고 일단 한 걸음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새로운 분이 오니까 성도님들이 다 좋아하고, 또 조권사님 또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렇죠? 만드신 음식 또 대접하고, 또 한 청년은 아, 아 이거 부추김치가 너무 맛있다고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싸드리겠다고. 난 요만큼 싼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만큼, 이만한 그릇에 하나 싸주니까 얼마나 좋아하는지요. 집에 가서 어머니와 먹겠다고. 아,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분이 오니까 정말 기뻐하고, 왔든지 말든지 뭐, 뭐 그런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님의 마음을 가진 분들은 새로운 분들이 오면 그가 아이가 되었든, 그렇죠? 얼마나 기쁩니까? 정성껏 대하고 맛있는 음식도 대접하고 또 더 줄 게 없나 또 생각하고 또 반갑게 다음 주일에 또 보자고, 다음 주에 꼭 봅시다. 그런 말들, 아, 네, 다음 주에 꼭 와야죠. 이렇게 말씀을 건네는 분들 보면서 제가 참 감사했어요. 관심이죠. 여러분, 사랑은 다른 게 아니라 관심이 사랑입니다. 나 너한테 관심 있어라고 하는 그 표현, 그거에 대해서 아, 그렇군요. 권사님이 그렇게 저를 생각해 주는지 참 감사합니다. 이걸 공감이라 그래요. 이거를. 여러분, 공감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숨을 쉴 수 있는 소통입니다. 소통. 교집합. 공감이 있어야 교집합이 생기고 교집합이 있어야 소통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또 노래하고 또 감사하고 또 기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오늘 우리가 새 노래, 새 찬양, 새 기도, 새로운 감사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